최고의 기쁨을 주신 아기 예수님. 대림절 마지막 주인 이번 과에서는 성탄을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알아봅니다. 과의 제목과 달달 말씀 마태복음 2장 11절 말씀을 확인해 주세요. 우리는 언제 가장 기쁘다고 느끼나요? 어린이들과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사랑하는 친구와 재미있게 놀 때, 혹은 내 생일에 선물을 받았을 때 기뻐할 수 있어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동방박사들 역시 누구나 경험할 수 없는 엄청나게 커다란 기쁨을 경험했다고 해요. 성경 이야기로 넘어가 동방박사의 일기를 읽으며 어떤 기쁨인지 알아봐요. 멀리 동방에 살던 박사들은 하늘 위로 떠오른 커다란 별을 발견하고는 그 별을 따라 여행을 시작했어요. 긴 여행길로 지치고 힘들기도 했지만 그 별이 베들레헴의 한 작은 마구간 위에 멈추어 선 것을 본 박사들은 매우 크게 기뻐했어요. 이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에 대한 증거였던 그 별이 멈추어 선 곳에서 드디어 아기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동방의 박사들에게뿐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주려고 이 세상에 오셨어요. 동방의 박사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는 선물을 아기 예수님께 드렸어요. 어린이들은 어떤 귀한 선물을 예수님께 드리고 싶을까요? 예수님을 위해 기쁨으로 찬양을 불러드릴 친구도 있고, 예수님의 뜻을 따라 이웃들에게 사랑을 실천하는 성탄절을 보낼 수도 있을 거예요. 어린이들 모두 계획한 그 선물을 예수님께 드리며 이웃들과 함께 커다란 기쁨을 나누는 성탄절이 되기를 바래요. 유대의 수도인 예루살렘 성에는 왕궁이 있었지만 그 왕궁 안에는 동방 박사들이 따라온 큰 별이 가리키는 진정한 왕은 없었어요. 진정한 왕은 어디에 계실지 암호를 풀고 완성된 말씀을 읽어보세요. 예수님은 옛날 선지자들을 통해 미리 알려주셨던 것처럼 베들레헴이라는 작은 시골 마을에서 태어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대림절을 보내기로 해요. 동방의 박사들은 자동차도 없이 내비게이션도 없이 오직 별을 따라 먼 여행을 떠났어요. 동방 박사들이 타고 갔던 낙타 미로를 따라 우리도 아기 예수님을 만나러 가볼까요? 미로 게임을 하며 우리도 동방 박사들처럼 예수님의 생일을 기뻐하고 예수님께만 경배하는 사람들이 되기로 다짐해요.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며 작은 트리를 만들어 보아요. 휴지심, 트리 도안, 가위, 물감, 스티커 등을 준비해요.
휴지심 옆면을 살짝 눌러 타원이 되게 한 뒤 트리 도안을 대고 모양대로 오려요. 이때 휴지심이 분리되지 않도록 모서리 연결을 남겨주세요. 트리 모양을 물감으로 색칠하고 스티커와 별 장식 등으로 꾸며주면 완성! 아름다운 트리와 함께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을 경험하는 성탄절을 맞이하도록 해요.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기쁨 마블 게임을 해요. 총회 교육자원부 게시판에서 게임판을 다운받아 준비하고 주사위와 말, 간식과 고무줄, 그리고 휴대폰을 준비해요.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숫자만큼 이동하고 미션을 수행하며 예수님의 탄생의 기쁨을 경험하는 게임이에요. 게임을 하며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예수님을 기억하는 시간을 가지고 기도로 과를 마무리해요.